Happy New Year. 박수로 영광 받으십시다. 멀리 있는 사람까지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영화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삶 속에 말 그대로 정말 행복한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시는 새해 말씀 한마디 같이 나누고 오늘 새해 출발하십시다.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영신 예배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아침 해가 돋을 때 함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씻어나여라. 나도 세상 떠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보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잘 유명한 말씀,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새해 어, 어제 떤 해, 또 해, 뭐 올해 다시 뜰 겁니다. 어, 고 그 한용운 시, 시인이 지은 그 시를 제가 전에 한 시집을 보다 보니까 두 가지 때문에 고민을 했습니다. 한 분이 쓴 시는 내일은 없다예요. 그 한용운 씨가 쓴 시 내일은 없다라는 시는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사람들이 내일 내일 하기에 궁금해서 내일을 찾아왔다. 찾다가 잠이 들어서 눈을 떠 아침이 되니 오늘이었다. 내일을 찾다가 잠들었더니 오늘이 됐더래요. 그래서 내일은 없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또 한 분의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은 있다. 희망이 있다. 그리고 이분은 이야기하기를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오늘 밤 내가 가족과 함께 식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도 있고, 여름이 되면 사막의 한 곳에서 그 사막 그늘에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또 바람이 불고 비바람 치는 날 어느 냇가를 앉아 있을 수도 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나를 보지 말고 내가 어딘가 있을 그것을 바라보아라. 내일이 있다라는 글을 써 옮겼습니다. 자, 두 가지 단어를 볼 때 항상 우리는 내일이란 단어는 우리는 없을 수 있, 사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매일매일 오늘일 겁니다. 그러나 오늘의 지금 이 시간 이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니라 반드시 이동하고 움직일 거라는 이야기를 시인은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자리가 내 모습이 아니라 집에 가서 어떤 모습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찾아지는 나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내일이자 오늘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십이 장 일 절을 말하기를 쉬운, 얽매이기 쉬운 죄, 순간적으로 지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천사의 같은 미소를 짓고 있다가 내력에서 악마의 얼굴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런 쉬운 죄로부터 벗어버리고 인내로서라는 단어를 붙여요. 그리고 우리 지금 여러분 그 순서지를 보면 여러분의 그 세, 그 네, 세 가지 이야기를 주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 우리가 예수 믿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예수님을 오늘 믿었습니다. 바로 천국에 가버리면 끝인데, 예수를 믿기 믿었는데 얼마 동안 우리는 살다가 하나님이 약속한 이 몸이 변화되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요. 그 시간까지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래요. 참아내래요. 어려운 일 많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오래 겪지 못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전에 경험하지 못한 축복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에는 다 가능성이 열려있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우리는 맞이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시, 그 히브리서 기자는 너희들은 정말 인내로서 경주를 하래요. 참는 일. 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어떤 소망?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소망이 없다면 참아낼 일이 없습니다.
그 천국에 대한 소망 있게 우리는 참아내는데 어떻게 참아내야 되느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온유하고, 그 사랑의, 여기서 우리가 제가 말한, 여기서 말한 사랑의 수고라는 말이 인내하는 수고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같이 새해 같이 나누겠지만 우리는 이런 정말 인내와 수고가 왜 필요한가? 소망과 사랑 때문에 그래요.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믿음으로 쉬운, 얽매이기 쉬운 죄로부터 벗어나고 인내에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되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 피 흘려 죽으셨지만 그분은 삼 일 만에 사망 권세 깨뜨리고 부활해서 하나님 한 우편에 지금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염려할 일 많습니다. 걱정할 일 많습니다. 우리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 사십 년 동안을 겪을 때 농사 짓지 않았습니다. 집도 짓지 않았습니다. 수고하지 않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부르짖을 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할 때 이빨 사이에서 고기가 빠지지 않도록 계속 공급해 주셨고, 옷이 떨어지지 않았고 신발이 닳아지지 않았대요. 그만큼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광야에서, 척박한 광야에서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의 인생 이천이십육 년 우리는 앞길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굶주리지 않게 하시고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주님은 우리 잘 아는 마태복음 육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염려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이 먹고 마시는 것이 필요 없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이 모든 것이 너희들에게 있어야 할 것을, 마땅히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신대요. 이 너희들이 필요한 것을, 무엇이 필요한 것을, 이것이 절대적 필요가 있고 상대적 필요가 있겠지만 이 절대적인 필요한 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너희가 먹고 살지 마라고 말하지 않고 절대적인 것, 내가 필요한 걸 다 알아. 그는 하는 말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 우리 유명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말하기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새해는 정말 우리 인생을 내가 걱정하고 내가 책임지고 내가 발버둥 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먹이시고 지피시고 끝까지 인도해서 가나안까지 들어가게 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절대적인 필요한 것들이 꼭 있어야 할 걸 주님이 아신대요. 네가 책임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책임져 줄게. 너는 할 일이 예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뜻만을 쫓으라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정말 예수님이 기뻐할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내십시다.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내십시다. 하나님의 뜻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참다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씀하세요. 섬기고 봉사하라고 말씀하세요. 서로 사랑하되 피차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하래요. 먼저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다가가래요. 저도 성격이 쉽지는 않아요. 다가가기 참 저가 누군가를 찾아 다가가는 것이 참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 오늘 주님은 여기 보니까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부끄러움을 참으셨대요. 십자가에서 얼마나 많은 창피를 당할 수 있는 그 참으시고 나서 그 주님은 우리의 모든 걸 완성시키셨음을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계획한 사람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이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는 사람입니다. 디모데 삼, 베드로 삼, 삼 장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잊지 말아라. 구 절은 말하기를 주의 약속은 어떤 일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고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주님의 재림을 멈추고 계시대요. 오늘 우리에게는 지금 주님이 오심이 기다, 지연되는 것이 기회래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기회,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 이제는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해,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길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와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했던 것처럼 먼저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래요. 제가 정, 전에도 얘기하지만 우리 아이들도 한 시간 거리에 있어요. 아들이 한 이, 삼 개월에 한 번이나 볼까 말까 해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미우나 고우나 일주일에 한 번씩 봐야 돼요. 또 새벽에 나온 사람들은 매일매일 새벽에 미우나 고우나 새벽에 봐요. 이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상상 한번 해보세요. 뭘 드시고 먹고 뭐, 뭐 먹고 살겠다고, 뭘 얻을 게 있겠어요? 그 주님은, 주님은 말할 때요, 먼저 믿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잘하고 믿음의 형제를 사랑하래요. 너희들이 가까이 있는 믿음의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남을 사랑한다? 가짜라고 말을 해요.
새해에는 먼저 믿음의 사람들을 사랑하십시다. 가정을 사랑하십시다. 아내, 남편도 부모도 자녀도 그렇게 사랑하십시다. 먼저 보이는 가족, 보이는 이 신앙의 공동체, 그리고 안 믿는 자들도 사랑하래. 안 믿는 자들은 사랑이 뭘까요? 당신 예수 안 믿으면 지옥이야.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말을 당당하게 말해줘야 합니다. 이것이 안 믿는 자에 대한 사랑입니다. 아무리 옳은 말, 좋은 말, 칭찬의 말, 위로의 말에도 예수 없으면 지옥행이기 때문에 그에게 예수님을 말해줘야만 합니다. 베드로 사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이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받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빌립보서 삼 장 우리 잘 아는 사 절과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냥 제가 읽어드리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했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푯대이신 예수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는 사람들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새해 정말 먼저 믿는 그리스도의 지체들끼리 한 주에 한 번씩 보는 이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단점을 품고, 참 이 목회를 해보니까요, 부모 마음이 아니고는 안 되겠습니다. 자식도 키우다 보면 미울 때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시아 동아 <laughs> 키우다 보면 어때요? 예뻐 죽겠지만 때로는 미운 짓도 할 때가 있을걸요. 미울 때, 미운 짓 할 때도 있을 거예요. 우리 애들도 키워보니까 그래요. 그래도 돌아서면 하하호호해요. 이게 부모 자식의 사랑의 가족입니다. 우리 정말 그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를 새해 만들어가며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어쩌면 그렇게 너희들은 사랑할 수 있겠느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맺어져 함께 신앙의 공동체 이루어간다는 거. 뭘 그렇게 여러분들이 우리 서로 몇백 년 피고 지고 사고 볼 일이 있겠어요? 얼마나 보겠어요? 얼굴 얼마나 보겠어요? 누가 먼저 제일 먼저 떠날지 몰라요. 나는 아니야. 하여튼 제일 하여튼 우리가 정말 서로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이런 공동체를 이룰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을 외면하는 거지 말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삶, 예수님 바라보는 사람은요, 예수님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 예수님을 표대로 삶을 산다는 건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사람을 보는 거예요. 내 이 죄악된 모습을 보면요, 다 죄악으로만 보여요. 새해에는 예수님만 바라보자는 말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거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바로 그 예수님을 향해 간다는 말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내는 삶. 그 이천이십육 년에는 예수님만 바라보자는 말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내자는 말로 바꾸어서 말씀을 전하면서 다시 한번 새해 뭐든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주의 마음을 담아내는, 정말 넌 어쩜 그렇게 내 마음에 쏙 드니, 이 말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